야당 대표라는 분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중국 대사 앞에 가서 조아리고 훈계 듣고 옵니까? 이게 외교입니까? 이게 굴종적인 사회주의자! 고함지르는 민주당 의원들에게 묻습니다. 이거 민주당 이게 맞는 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도대체 국민을 실망시켜서 민생을 구렁텅이에 빠뜨렸던 문재인 정권 오 년에 대한 반성과 사과는 왜 하나도 없는 겁니까? 야당 대표라는 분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중국 대사 앞에 가서 조아리고 훈계 듣고 옵니까? 이게 외교입니까? 이게 굴종적인 사회주의자!
정청래 주의 주세요. 의장님! 아니 의장님 어떻게 주의 한 번 안 주십니까?
혁신을 방해하는 낡은 규제 걷어내야 됩니다. 불공정 독과점 깨뜨리고 결정적 변화가, 변화가 필요한 두 번째 분야, 정치 분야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도 이제 일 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아쉬운 장면이 많았습니다. 국민들께 많은 실망 드렸습니다. 어떻게 하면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정치 쇄신 공약을 야당에게 제안합니다.
코인 파세요.
정청래 주의 주세요. 의장님! 의장님 어떻게 주의 한 번 안 주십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 금통이 멈췄습니다. 건설 현장 숨통이 트이고 공사장이 움직입니다. 국민 갈라치는 분열의 정치 이제 막 내렸습니다. 국민을 섬기는 포용과 통합의 정치를 계속해 나가겠습니다.